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티비의 민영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무책임과 또 무능력 그리고 무염치 이 세 가지 삼무에 대해서 장차관 워크숍을 보고 느낀 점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음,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어제 장차관 회의에서 첫 번째 발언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대통령께서 뒷북치고 전혀 관계없이 정말 안면 딱 몰수하고 전혀 딴 사람으로 얘기하는 것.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투명, 투명인간 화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남북 단일팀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사과의 말씀을 하셨더만요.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이 듭니다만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북 단일팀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사전에 우리 아이스하키 팀, 우리 선수들을 소수자로 생각하고 소수자를 사전에 설득하는 노력이 필요했다. 이거 완전 유체이탈 화법 아닙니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그 오랫동안 준비했던 국가대표 우리 아이스하키 선수들의 그 불공정에 관한 절망감, 그 청년들이 동병상련을 느끼고 불공정에 대한 분노, 이게 하면서 지지율이 확 떨어지니까 대통령이 어떻게 했어요? 아이스하키 선수들 찾아갔었잖아요. 찾아가서 설득하려고 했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설득이 안 된 거죠. 그래놓고 나서 이제 와서 설득을 못했다. 당시 이낙연 총리의 뭐 발언은 더 이상 문제 삼지도 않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이렇게 무책임하게 일 저질러 놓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유체이탈 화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남북 단일팀 구성에 있어서 우리 청년들이 받은 상처는요, 정말 문재인 정부가 공정성을 내세우는, 내세우고 출범했던 문재인 정부가 과연 신뢰할 수 있는가 라는 문재인 정부의 근본적인 불신의 문제에 도, 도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한미 동맹에 혹시 균열은 가지 않느냐. 그 얘기는 뭐냐면은 너무 북한의 비위를 맞추려고, 물론 평화를 유지하고 그 평화올림픽으로 성공리에 치르기 위한 그런 노력은 인정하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북한 김정은 독재 체제에 대해서 너무 비위를 맞추고 이러면서 혹시나 온 세계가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온 세계가 유엔 제재 결의안을 채택을 해서 강력한 대북 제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한민국이 이 문재인 정부가 북한 비위를 맞추려고 이 유엔 제재를 살짝 살짝 위반하려고 하면서, 그래서 한편으로는 한미 동맹에 균열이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염려를 하는 굉장히 큰 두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었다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각료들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발언은요, 최저임금과 일자리 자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면서 이 탓을 공무원들, 장차관들하고 공무원들한테 돌렸어요. 그래서 개혁의 주체가 되지 않으면은 개혁의 대상이 된다? 공무원들 협박하시는 겁니까? 공무원들요, 뭐 복지부동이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비난도 있지만 나름대로 자기 자리에서 엄청 고생하고 자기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대통령이 잘못 이 좌편향된 이념으로 이 친노동 정책으로 편향된 이런 정책 기조를 세워가지고 그쪽으로 몰아가면서 왜 공무원들한테 탓을 돌립니까? 국정철학을 이해하지 못한 공무원들이 그 죄를 갖다가 이 부작용을 다 지금 업보를 받아야 됩니까? 업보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은 이 부작용을 다 공무원 탓으로 공무원들이 책임져야 됩니까? 대통령이 책임지셔야죠. 이처럼 대통령의 무책임한 발언이 어디 있습니까? 일찍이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지에서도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는 일찍이 진단을 했습니다. 예? 이 최저임금을 대폭 이렇게 인상하는 것은 결국에 한국의 경제에 있어서 고용을 줄이면서 양극화를 더 벌리게 됨으로써 문재인 정부가 목표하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을 것이다 라고 영국의 경제전문지 이코노미스트지에서 진즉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김순덕 칼럼에서는 더 뼈아프게 지적을 합니다. 공무원 탓을 할 것이 아니라 명분론적 사고와 감상적 민족주의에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는 통탄할 만한 이런 정책 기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사회, 경제, 대북 정책이 모두 이렇게 얼그러지고 부작용이 난다라는 거예요. 김순덕 칼럼에서는 정말 뼈아프게 들어야 됩니다. 물론 해보려고 하지만 능력이 붙이고 이 문재인 정부 참 맨파워가 너무나 약해요. 정말 약합니다. 약해. 어? 육 개월, 오 개월이 지나도록 장관 열다섯 명 다 못 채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채운 장관들도 무능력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 장관들 나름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맨파워가 너무나 약해. 그래서 그런데다가 대통령이 어떤 꼭 구체적인 사안까지 다 그 식견을 갖고 있을 필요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큰 기조는 잡을 수 있는 어떤 식견이라 할까요? 그런 게 지도자로서 있어야 되는데 최고 지도자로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게 너무 부족해요. 그게 제가 개인적으로 비하하는 발언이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의 세계 경제 십이 대 경제대국으로서 삼십오 시 클럽에 들어가는 대한민국 호를 갖다가 이끌어가기에는 경제적 안목, 사회적 안목이 너무나 부족하고 또 특히나 더욱더 문제된 것은 좌편향, 좌편향된 이념으로 좌편향된 이념에 둘러싸인 참모들과 둘러싸여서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고치지 않으면은 우리 대한민국 정말 평창올림픽 이후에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모든 정책이요, 전부 이 있는 사람, 부자, 그리고 사용자, 그 다음에 물론 대기업을 포함해서 기업주, 이런 사람들을 전부 수탈자로 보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 집을 좀 큰 집을 가지고 비싼 집 가지고 있는 부자들한테 세금 내라 해서 보유세를 매긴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기업들한테는 법인세를 올려서 니들은 돈 좀 있으니까 세금 좀 더 많이 내라. 그 다음에 소득세, 돈 많이 번 부자들한테는 좀 더 많이 내라. 핀세트 증세, 소득세, 법인세, 보유세 이렇게 가는 겁니다. 물론 많이 번 사람들은 세금을 많이 내야 되겠죠. 그렇지만요, 시장 원리에 의해서 시장 원리를 건들면 안 되는 거예요. 소득 있는 곳에 모든 세금이 있어야 되면은 이 세금도 공평해야 됩니다. 부자라고 해서 많이 냅니까? 대기업이, 고용주들이 불법을 저질러서 너무나 노동자들의 이익을 갖다가 많이 점유하고 있는 것 같으면은 그것은 법으로 다스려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혁명정부도 아니고 우리가 헌법 가치 질서 속에서 선거로 뽑은 민주정부에서 시장 원리를 갖다가 무시하는 이런 정책 기조는 상당히 염려된다. 그리고 많은 지식인들이 사실은 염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재난사고를 가지고 정쟁화 심는 야당을 야속하다고 비판할 것이 아닙니다. 정부는 무, 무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모든 재재난사고에 있어서 현 정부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단군 할아버지한테 책임을 돌릴 겁니까? 무슨 대통령이 지금의 재난재해가 근본적인 책임은 지난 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에 있었던 압축성장에서부터 근본 원인이 있다? 근본 원인은 단군 할아버지한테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그리고 그런 분석도요, 학자들이 하실 거예요. 학자들이.
사회경제적 학자들이 정말 우리 사회에 이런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학술적으로 논의하는 거고, 최고 행정 책임자인 대통령께서는 모두가 제 책임입니다. 예? 그리고 최고 책임 있는 여당의 대표는 모두가 제 책임입니다 해야지. 이전 도지사가 누구였느냐? 이건 정말 태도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너무 과해요. 이건 굉장히 위험한 얘기인데, 국가위기재난센터, 국가위기관리센터, 말하자면 엔에스씨라고 할까요? 국가위기관리센터를 구성해서 발빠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대통령이 낚싯배 뒤집어졌다고, 또 좀 그 화재가 크게 났다고 해서 정말로 북한이 우리를 침입하고, 예? 국가위기가, 국가 안보가 위기에 처했을 때 가동하는 것이 국가위기관리센터 아닙니까? 물론 대형 화재 참사라든지 대형 재난 재난상에서는 대통령도 발벗고 나서야 되죠. 그렇지만 그건 시스템에 의해서 국무총리가, 주무장관이 먼저 재재난대책본부를 결성하고 행정안전부가 하고 나서 나중에 해야지. 세월호의 트라우마 때문에 그러는, 그런지 몰라도요. 정말 사고에 국가위기관리센터가 너무 자주 가동돼서 국민이 오히려 불안해요. 어쩌면 이것은 그 일월 이십구일자 조선일보 사설에 나온 얘기입니다. 이런데 이 정부가 헛심을 쓴다는 겁니다. 물론 그런 그 좀 따끔한 비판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작은 제도적인 개선에 의해서 제일로 중요한 게 좌편향된 이념에 기조한 정책 기조, 이걸 바꿔야 됩니다. 최저임금요. 옛날 대통령께서 지지율이 좀 높다고 해가지고 장관들한테 들고 나가라. 대통령께서 또 황당한 말씀 하셨잖아요. 정부 홍보 정책이 부족하다. 아니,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률을 보시고도 그런 말씀이 나오세요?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률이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홍보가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구십구 점 삼 퍼센트가 신청을 안 하고 있어요. 대상자에. 왜 안 하겠습니까? 일자리 안정자금 그거 조금 써가지고는 금년 한 해 나오는 거예요. 내년부터 내후년부터 고용보험 계속 부담해야 되는데 기업이 그걸 왜 신청하겠습니까? 그걸 장관들이 그 정책을 홍보를 안 해서, 청와대 비서들이 그걸 홍보를 안 해서 일자리 안정자금을 안 쓰는 겁니까? 결국에는 친노동, 노동에 편향된 정책 기조가 낳은 최저임금의 과다한 인상이 낳은 부작용입니다. 오히려 일자리가 줄어들고, 그리고 물가가 약간 올라가려고 하니까 정부가 또 눌렀잖아요. 그리고 식당 주인들, 가게 주인분들, 그 다음에 조그만 그, 그 가게 점포 소상공인들 소득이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근본적인 그런 정책에서 경제 참모들과 좀 좌편향되지 않고 이념 편향되지 않은 좀 경제 지식이 골고루 균형 있는 다른 경제 참모들을 좀 말씀을 들으시고 정책 기조를 바꾸지 않으면은 대한민국 경제는 앞으로 크게 희망을 걸 수 없다라는 게 전반적인 평가라는 것을 대통령께서 좀 아셨으면 합니다. 너무 제가 입만 열면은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것 같지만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지지율이 아무리 높아도 그 지지율의 그 어두운 그늘 속에서 바로 문제가 터진 게 최저임금 인상이에요. 청년 일자리 문제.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 외환위기 이후에 최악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일자리 위원회를 만들었잖아요. 일자리 대통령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일자리 위원회 안 되니까 또 그 일자리 위원회 안에다가 범정부 일자리 뭐 티에프 팀을 또 만들어요. 위원회 만들다가 날새요, 날새. 정말 왜 청년 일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은 기업 활동을 위축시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건 상식적으로 경제 지식이 없는 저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공공 일자리 아무리 정규직, 비정규직을 정규직화 시켜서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만들어도 그 일자리는 그 한계입니다. 그리고 그 일자리는 결국에 우리의 세금이 들어가는 거예요. 대통령 이렇게 무책임하게 하시면 안 되죠. 기업들과 정말 터놓고 얘기를 해서 좌편향된 이념들, 참모들을 좀 뒤로 미루시고, 예? 미루시고 대학 서클, 전대협, 운동권 학생 하듯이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참모들 좀 뒤로 미루시고 정말 삼십 년, 사십 년 대한민국 경제를 갖다가 현장에서 했던 기업인들과 그 경제학자들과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누세요. 물론 노동조합의 얘기도 많이 귀담아 들으셨지만은 노동조합의 이해관계는 대통령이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균형을. 그래야만이 진짜로 일자리가 창출되고 국민소득이 올라가고 내수시장이 활성화되고 경제성장률이 다시 삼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로 진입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